네. 은혜의 물꼬를 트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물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제도나 힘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과 식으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법과 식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법과 식으로 가정을 세워간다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일터에서 하나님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법과 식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발을 딛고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당신의 뜻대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살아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천국의 삶이 아니라 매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를 당신의 생명의 도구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영이십니다. 인간처럼 이렇게 존재하는 분이 아닙니다. 인간의 육안으로 볼 수 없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 순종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역사임과 동시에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임과 동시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은혜가 임해야만이, 성령께 붙들려야만이 하나님과는 바른 순종의 고리, 사람과는 바른 사랑의 고리, 그리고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는 정직과 화평의 연결고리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따랐던 성도들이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제일 먼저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죠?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승천하셨던 그 감람산에서 내려와서 그동안 자신들이 머물렀던 다락방에 다시 모였습니다. 성경은 그 다락방에 모인 수가 120명 정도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기서 오로지 힘쓰다라는 이 단어의 뜻이 몰입하다, 집중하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다락방에 모인 이 120명의 성도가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몰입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집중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들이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몰입하고 집중하면서 기도한 것입니까? 바로 성령님입니다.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 간절히 성령님을 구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은혜를 사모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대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날 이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을 받고 그가 하나님의 종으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은 다릅니다. 한 사람이 아니라 120명 무리에게, 공동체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의 시작이고 교회의 출발이 되었습니다. 30여 년 전 처녀 마리아에게 성령이 임하는 순간 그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가 잉태되고 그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것처럼 이 120명의 무리에게 성령이 임하는 순간 교회가 잉태되고 교회가 어떻게 해요? 탄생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면 탄생하게 됩니다. 성령을 받으면 새 사람이 됩니다. 성령을 받으면 거듭나게 됩니다. 성령을 받으면 다시 출발하게 됩니다. 오늘 성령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성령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성령 받은 사람들이 이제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서 세상 곳곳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물줄기, 생명의 물줄기가 흘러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120명으로 시작된 이 작은 기도 모임이 세상을 바꾸는 구원의 물꼬가 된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성령의 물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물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물꼬.
시골 논두둑을 보면 자신의 논에 물이 부족해서 물이 들어오게 하거나 아랫 논에 물이 필요해서 물을 이렇게 흘려보내주기 위해서 두둑에 조그만 통로를 냅니다. 그게 물꼬입니다. 다 아시죠? 우리 어르신들. 근데 평상시에 그 물꼬를 어떻게 하죠? 흙으로 막아놓습니다. 이렇게 삽, 이렇게 한 삽이면 이렇게 막아지더라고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흙으로 막아놓다가 내 논에 물이 부족해서 물을 받아야 할 때 어떻게 해요? 그 물꼬를 틉니다. 그리고 나는 물이 가득한데 아래 논에 물이 없을 때도 어떻게 해요? 그 물꼬를 틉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도 모임이 바로 이 물꼬였어요. 이 기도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구원의 물꼬를 튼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새로운 성령의 시대, 새로운 교회의 시대를 열어가도록 물꼬를 튼 주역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14절에 보면요, 여자들입니다. 여러분 볼펜 있으면 동그라미 하면 여자들. 구원의 물꼬, 생명의 물꼬를 누가 텄는가? 여자들, 여자들. 그 당시 여자들입니다. 여러분 13절을 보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다락방을 흔히 누구의 다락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다락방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마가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주보에 나와 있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누구의 집? 마리아의 집. 유대인의 관습상 집은 남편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남편의 이름을 대놓고 누구의 집 이릅니다. 근데 그 남편이 죽으면 그 아들의 집의 소유는 누가 되냐면 그 집 아들의 소유가 됩니다. 그러면 마가의 집 이렇게 표현이 되어야 그 당시 관습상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마가의 집이 아니라 마리아의 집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다락방을 내어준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마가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조차도 꺼려했던 그 시대, 그 상황 속에서 마리아는 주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집을 기도처로 내어준 것입니다. 만약 마리아가 자신의 다락방을 내어주지 않았다면 120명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락방에 모인 이 120명 중에는 여자가 대다수였습니다. 13절 15절을 보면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누구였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여자들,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의 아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남자들의 수를 한번 세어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몇 명이죠? 11명, 가룟유다 빼고, 그리고 예수님의 아우 마태에 보면 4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읽진 않았지만 23절에 보면 맛디아와 요셉이 나옵니다. 제자 한 명을 채우기 위해서 2명. 이렇게 하면 남자가 총 몇 명이죠? 17명입니다. 120명 중에서 17명만이 남자이고 나머지 103명 정도는 모두 누구라고요? 여자 성도라는 것입니다. 남자보다 6배나 많은 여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한 것입니다. 이거 쉽게 증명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금요기도 때 누가 많이 모이죠? 여자들입니다. 몇 배? 6배. 그 정도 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들이 누구인가? 마가복음 15장 41절 42절을 보면 이 다락방에 모인 여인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누구들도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여자들. 여러분, 지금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하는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남자인 예수의 제자들과 주님을 따랐던 모든 남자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을 버리고 도망갔을 때 끝까지 주님 곁에서 주님과 함께했던 여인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하고 계실 때부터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까지 따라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지 야, 이번에 한번 은사 집회 있으니까 한번 능력도 받고 은사도 받고 예언도 받아보자, 그렇게 한번 경험하기 위해서 그 기도 모임에 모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녀들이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부터 따랐다라는 것은 이 여인들이 갈릴리 촌 출신의 여인들이라는 것입니다. 마가의 어머니 제외하고. 여러분, 갈릴리 사람들이 어떤 의미라고 했죠? 가난하고 무식하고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지칭할 때 갈릴리 사람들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갈릴리 촌 여자들입니다. 당시는 여자들 수도 계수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갈릴리 촌 여자들이에요. 가장 약하고 가장 보잘것없는 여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비천한 갈릴리 여인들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물꼬를 트신 것입니다. 구원의 물꼬를 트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기도를 통해 교회를 탄생하게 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똑똑하고 능력 있는 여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 30만 명 정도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여인들은 다 어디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능력 있고 똑똑하고 잘 사는 그런 수많은 여인들이 예루살렘에 있었어도 가장 보잘것없고 연약한 갈릴리 촌 출신의 여인들의 기도와 그들의 마음을 통해서 새 시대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중요합니다. 아내가 중요합니다. 엄마가 중요합니다. 여자가 어떤 도움을 주느냐에 따라서 자녀의 인생, 남편의 인생, 가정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알다시피 최초의 여자였던 하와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 남편에게 선악과를 먹게 했습니다. 한마디로 남편에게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하나님과 같이 성공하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결국 남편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하고 자기 자녀 손들에게는 죄의 유산을 물려주었습니다. 반대로 처녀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될 것이라는 그 천사의 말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당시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아이를 낳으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예수를 낳았습니다. 한 여인의 순종을 통해 예수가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로 인해 구원의 물꼬가 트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14장 1절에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자 성도님들이요, 여러분은 자기 손으로 집을 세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자기 손으로 자기 집을 허무는 사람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성경을 보면 여자를 돕는 배필로 지었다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남자인 아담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로 여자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돕다라는 이 말은 남자의 부속물이나 남자의 조력자 그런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여기서 이 돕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에젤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구약에서 21번 나오는데 모두 하나님께만 쓰여졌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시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다. 그럴 때만 이 단어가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에게 있어서 여자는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아내의 도움이 있어야만이, 어머니의 도움이 있어야만이 자녀도 남편도 가정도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 돕는 배필 뜻하는 이 에젤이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로 바뀝니다. 파라클레토스가 뭐죠? 성령이잖아요. 여자는 남자에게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주는 존재. 바꿔서 말하면 여자는 남자에게 성령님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처럼 도와주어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갑니까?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은혜와 도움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유혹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주의 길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성령님의 도움과 같은 존재가 바로 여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령님과 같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우리 여자 성도님들이 성령님이 누구인지를 반드시 제대로 알아야만이 성령님처럼 도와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누구이십니까? 예수께서 성령님께 대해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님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찾아와서 억만금을 주고 불의한 일에 동참하자고 할 때에 성령께서 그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만약 내가 열심히 교회에 다니고 봉사를 한다고 해도 누가 나에게 불의에 야합하기만 하면 억만금을 준다고 할 때에 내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 하나도 생각나지 않는다면 당연히 그 돈을 움켜쥐고 불의에 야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성령께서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면 반드시 우리는 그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속에 계신 성령께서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려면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생각나게 하시려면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차 있어야 합니다.
내가 수십 년 예수를 믿었어도 성경을 한 번도 읽지 않았는데, 설교 시간에 딴 생각하고 맨날 졸고만 있는데, 내 심령의 창고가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고 텅 비어 있는데 어떻게 성령께서 내가 읽지도 않고 들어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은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성경을 읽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그거 하나님 믿는 거 아닐 수 있습니다. 내 욕망을 하나님께 투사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믿었지만 금송아지 믿었잖아요. 금송아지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내 욕망을 투사한 허상을 믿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하와처럼 하나님을 믿어도 남편에게 선악과 먹으라고 합니다. 자기 욕망, 자기 욕심 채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마케팅을 누구를 대상으로 하죠? 여자들입니다. 보험 누가 넣어야 다 되는 거죠? 여자들입니다. 모든 결정을 다 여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말씀이 없으면 결국 자기 생각, 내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따라서 결정하고 행동하고 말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 손으로 모든 것을 허무는 미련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다면, 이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주는 그런 아내가 되고 싶다면, 그런 엄마가 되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심령의 창고를 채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언제 읽었는지 모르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필요한 순간에 내 심령의 창고에 쌓인 말씀을 꺼내어서 생각나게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깨닫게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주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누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까? 청산유수같이 기도한 사람입니까? 열심히만 봉사하면 되는 것입니까? 성공해서 많은 헌금을 하면 되는 것입니까? 심령의 말씀이 없으면 아무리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잘 믿어도 세상에서는 욕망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심령의 말씀이 없으면 아무리 교회에서 착하고 거룩하게 보여도 세상에서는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심령의 말씀이 없으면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도 결국 한 시간 동안은 내 기도가 자기 욕망을 위한 기도로 끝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심령의 창고에 말씀을 채우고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그 말씀으로 자녀를 훈계하고 남편을 돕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손으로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믿음의 여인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여자 성도들이 이런 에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과 같은 그런 여인 되어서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을 꽉꽉 채워놓으십시오. 그것이 당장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성령을 통하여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내가 무엇을 말해야 될지, 무엇으로 위로해야 될지 그 입술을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그 드라마이죠. 전원일기. 전원일기 극작가였고 한의사인 홍애경 집사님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작가에다가 한의사에다가 남부를 것이 없는 직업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은 자신의 딸이 항상 자기를 부러워할 줄 알았대요. 엄마 이런 사람이야. 그런데 어느 날 딸이 그러더래요. 나는 엄마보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엄마가 더 좋아요. 그때는 이 홍혜경 집사님이 예수를 안 믿고 있을 테라. 그 딸이 교회 갈 때마다 그렇대요. 예수 믿게 해달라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딸에게 야, 기도가 밥 먹여주냐? 교회 가면 밥 먹여주냐? 이렇게 핀잔을 주었대요. 그런데 자신이 사랑하는 이 큰 딸이 25살에 자궁암에 걸렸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자궁암에 걸려서 자궁을 다 드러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결국 2년 동안 암투병을 하다가 27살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딸이 죽기 전 이틀 전에 의사 선생님이 찾아와서 임종을 준비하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자 집사님이 딸에게 제니퍼야, 어떻게 하지? 이제 어떻게 하지, 제니퍼야? 그랬더니 그 딸이 엄마 걱정하지 마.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 그 순간 서운하더래요. 이 순간에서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화를 냈대요. 죽음을 앞두고 있는 딸에게 너에게 이렇게 암까지 걸리게 하신 하나님이 너는 그렇게 좋아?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다시 찾아와서 오늘 이 밤이 고비일 수 있겠다. 마지막이니까 밤새도록 이 딸을 지켜보라고 하고 의사 선생님이 나갔대요. 여러분, 딸과 보내는 마지막 밤이잖아요. 얼마나 어머니가 그 딸을 지켜보았겠어요. 그런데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꿈뻑 졸더랍니다. 그 순간, 야, 너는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지금 딸이 죽어가는데 너는 어떻게 이렇게 졸음이 올 수 있니? 너는 이렇게 졸 수가 있니? 자기를 이렇게 책망하더래요. 좌절감이 들더래요. 그리고 다시 이를 꽉 이를 악물고 딸을 이렇게 또 지켜봤대요. 마지막이니까. 그런데 또 자기도 모르게 꾸벅하더래요. 꾸벅하면서 깨는 순간 누군가 자기 귀에다 대고 시편 121편을 읽어보라고 하는 음성이 들리더래요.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자기 딸이 하늘나라로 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장례를 마치고 시편 121편을 와서 읽어보니까 이런 말씀이었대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는 너를 실족하게 아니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더라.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 딸을 보고도 꿈뻑 조는 자기 자신에게, 이제까지 가장 잘난 엄마라고 자부심을 가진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너를 지키는 분이야 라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때부터 이 집사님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말씀 묵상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렇게 계속 음성 들려달라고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나가서 만나 죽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읽었대요. 그러면 당장은 아닐지라도 어떤 질문은 한 달 후에, 어떤 질문은 6개월 후에, 또 어떤 질문은 1년 후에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살기 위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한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무엇에 몰입하면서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 성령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집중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성령께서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달라고 우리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의 창고에 채우십시다. 그리고 매일매일 그 말씀을 붙잡고 씹고 또 씹고 또 그렇게 묵상하십시다.
그래서 정말 성령님과 같은 도움을 주는 어머니, 성령님과 같은 그런 위로를 주는 아내, 성령님과 같은 그런 돕는 배필이 우리 되어 가십시다. 또한 나를 그렇게 도와가는 아내와 함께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함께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믿음의 남자들 되십시다. 반드시 성령께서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를